저도 오늘 몇 개 담아봤습니다. 자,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11월 7일 목요일에 이렇게 화살표가 뜨면서 검색기에 포착이 돼서 화살표 신호에 맞춰서 들어갔다가 이번 주 월요일 이렇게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청산하고 나왔었는데요. 자, 보시면 오늘 아침에 이렇게 뉴스도 있었고 재료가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36,000원 선이 깨지면 재진입하려고 보고 있다가 장 마감 직전에 34,100원에 100주 담아놨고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제가 어제죠. 11월 13일 영상에서 삼전과 같이 한화오션 매수했다고 전해드리면서 요새 장이 좀 많이 밀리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셔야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보시면 오늘이 11월 14일이죠. 한화오션이 다시 한번 반등을 해주면서 이렇게 5% 정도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매도를 해서 5% 정도 수익을 챙겨놨는데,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재료 소멸이 된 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재진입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들과 매매법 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꾸준히 제 영상 시청해주시면 더 좋은 정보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매매법은 5이평이 22평 아래로 데드크로스가 되면서 쌍바닥을 그리고요. 다시 골든 크로스를 했을 때 화살표 신호를 통해 매수 타점을 잡는 매매법인데요. 어제 영상과 마찬가지로 신호가 나오지 않더라도 지표를 활용해서 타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매법은 스윙으로 가져갈 수도 있고요. 단타도 어느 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매매 기법입니다. 간단하게 그림으로 먼저 설명을 드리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데드크로스가 났죠. 데드크로스가 나고 나서 이렇게 쌍바닥을 그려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승 전환이 한 번, 두 번, 그리고 나서 골든 크로스인데요. 여기서 봐야 될 게 이 첫 번째 상승 전환보다 두 번째 상승 전환이 더 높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신뢰성이 좀 더 높아지거든요. 한마디로 divergence가 좀 올라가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 두 번째 상승 전환 이후에 5이평이 22평을 이렇게 골든 크로스를 할 때 이때가 매수 관점으로 보는 겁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골든 크로스가 되고 나서 이 5이평과 22평이 가까워진 상태에서 양봉으로 돌파할 때 이때도 타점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실제 차트를 대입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상한가를 갔던 종목 먼저 보도록 할게요. 차이 커뮤니티 이것도 보시면 요거는 최근 상장주여서 제외를 하고, 썸에이지도 보시면 자, 여기서 신호가 나왔죠? 쌍바닥을 이렇게 한번 그리고 두 번째 그린 다음에 divergence 올라갔죠. 그리고 신호 나와서 이렇게 수익률 주는 자리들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주 IB 투자, 여기도 보시면 자, 여기서 신호가 나왔네요. 보시면 이것도 쌍바닥을 이렇게 크게 한번 그리고 얇게 한번 또 그려준 다음에 divergence 올라갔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신호 나와서 수익률 주는 자리들, 이런 구간들에서 수익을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한컴위드, 한컴위드도 보시면 여기서 신호 나왔죠. 쌍바닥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divergence 올라갔고 수익률 주는 자리. 그 다음 신호는 여기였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쌍바닥을 이렇게 그려주고 신호 나와서 수익률 주는 자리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범양건영, 여기도 보시면 자, 여기서도 신호가 나왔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양봉에서 신호가 나온 게 아니라 음봉에서 신호가 나왔죠. 5이평이 22평을 골든크로스 하면서 양봉으로 돌파할 때 이때를 매수 관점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신호가 나오지 않더라도 보시면 자, 매수 타점은 어디였을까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 5이평이 검은색 선인데요. 골든크로스를 하면서 이렇게 양봉으로 돌파를 했죠. 그래서 이렇게 상한가를 찍은 모습입니다. 그 다음은 상승 종목 한번 보도록 할게요. 노브랜드. 노브랜드는 최근에 나온 신호는 없었지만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타점을 찾아보자면 여기였겠죠. 크게 그려준 다음에 여기서 골든 크로스가 되면서 양봉으로 돌파를 하고 이렇게 수익률 주는 자리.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비트나인. 비트나인도 보시면 여기서 신호 나왔습니다. 쌍바닥을 이렇게 한번 그려주고 여기서 신호 나와서 전고점 돌파했죠. 이화공영도 보시면 자, 여기서 신호 나왔습니다. 골든크로스 되면서 양봉으로 돌파할 때 신호 나와서 이렇게 수익률 주는 자리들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신원종합개발, 여기도 여기서 신호가 나왔죠. 양봉에서 신호가 나왔습니다. 쌍바닥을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신호 나와서 수익률 주는 자리. 자, 그리고 여기서도 지금 타점이 있죠. 자, 여기 이런 부분들. 대신에 이거는 지금 쌍바닥을 그리지 않았기 때문에 신뢰성이 조금 높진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컨택도 보시면 자, 신호는 안 나왔지만 여기서는 타점이 어디죠? 자, 가까워진 상태에서 양봉으로 돌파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신고가 갱신했고요. 자, 한글과 컴퓨터 보시면 이것도 타점은 어디였을까요?
자, 가까워지면서 양봉 돌파. 그래서 신고가 갱신했죠. 그 전 신호로 보면은 여기였겠네요. 여기서 양봉으로 돌파하면서 골든 크로스 되고 양봉 돌파하면서 이렇게 수익률 주는 자리. 이것도 마찬가지로 쌍바닥이 이렇게 나왔죠. 한화오션도 여기서 골든 크로스 되면서 양봉 돌파. 이거 같은 경우는 쌍바닥을 그리진 않았습니다. 남광토건도 여기선 신호가 나왔네요. 여기서 신호가 나와서 쭉 횡보하다가 이런 데서 수익률 주는 구간들 신고가 갱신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로도 보시면 자, 여기서 신호 나왔죠? 쌍바닥을 얇게 여기서는 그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신호 나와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신고가 갱신했고요. KC그린홀딩스 이것도 최근에 나온 신호는 여기였네요. 여기서 신호 나와서 이렇게 수익률 주는 자리들. 루미르는 최근 상장주라서 제외를 하고, 자, 엣지파운드도 보시면 여기서 신호 한번 있었고요. 수익률 주는 자리, 여기서 신호 한번 있고 수익률 자리. 그 다음에 쭉 가다가 자, 양봉으로 돌파할 때 여기였죠. 이 부분에서 진입해서 이렇게 수익률 주는 자리들 주고 있습니다. 자, SD바이오까지 볼까요? 자, SD바이오도 보시면 여기겠죠. 타점이 이 부분. 이제 쌍바닥을 그리진 않았지만 이렇게 신고가를 갱신한 모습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쌍바닥이 그려지고 divergence가 올라가야 신뢰성이 좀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오늘 여기서도 양봉으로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고 지켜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게 스윙도 가능하지만 단타도 어느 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분봉으로도 한번 볼게요. 자, 차이 커뮤니케이션, 이거는 신호만 볼게요. 이렇게 신호 들어왔습니다. 쌍바닥을 이렇게 그려주고 신호 나와서 수익률 주는 자리들 이렇게 있었죠. 자, 썸에이지도 보시면 음봉에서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제외하고, 자, 아주 RB 투자도 보시면 여기서 신호가 나왔죠. 상승전환 두 번 쌍바닥 그린 다음에 divergence 올라갔고 신호 나온 다음에 이렇게 수익률 주는 부분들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컴위드, 이것도 보시면 여기서 신호가 나왔네요. 보시면 아주 얇게 쌍바닥을 그린 모습이고요. 여기서 신호 나와서 이렇게 수익률 주는 자리들 마찬가지로 오늘 상한가를 달성한 종목입니다. 범양, 이것도 보시면 최근에 나온 신호 없었고, 상승 종목으로 넘어가서 노브랜드도 보시면 여기서 신호가 있었죠. 여기서 신호 나오고 나서 이렇게 수익 구간. 자, 비트나인은 최근에 나온 신호는 없었고, 자, 이화공영도 보시면 여기서 신호가 나왔죠. 쌍바닥을 이렇게 그려주고 divergence 올라가면서 신호 받고 이렇게 수익률 주는 구간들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보통 이런 식으로 골든 크로스가 되고 양봉으로 돌파를 할 때 이런 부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수익률 주는 구간들이 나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가까워진 상태에서 양봉 돌파, 수익률. 여기서도 양봉 돌파, 수익률. 자, 오늘도 마찬가지죠. 오늘도 여기서 양봉으로 돌파하면서 이렇게 수익률 주는 자리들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신혼종합개발, 이것도 여기서 신호 나오고 수익 구간. 한글과 컴퓨터, 이것도 여기서 신호 나오고 수익 구간들. 컨택도 여기서 신호 나온 다음에 이렇게 수익 구간 나오고 있죠. 자, 이렇게 같이 보신 것처럼 쌍바닥을 그리고 divergence가 올라간 상태에서 5이평이 22평을 골든 크로스 하면서 양봉으로 돌파를 하면 수익을 주는 구간들이 무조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트 검증까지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화면 세팅, 차트 세팅을 한번 해봐야겠죠. 그래서 이 5이평과 22평은 그냥 지표 추가로 하셔도 되는데 이게 사용할 때마다 추가하기 번거롭기 때문에 그냥 수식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자, 처음부터 수식 관리자 들어가셔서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 그 다음에 수식 1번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요. 간단합니다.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수식 2번에 이렇게 22평 만들어야겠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라인 설정 가셔서 여러분들이 편하신 색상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너비는 한 3포인트 정도 해주신 다음에 스케일로 넘어오셔서 이게 화면에 체크가 돼 있을 텐데 여기 말고 가격으로 체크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수식 검증 작업 저장 해주신 다음에 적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화살표 신호, 이건 좀 복잡하고 길기 때문에 캡처를 해두시고 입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화살표 신호 알아보기 전에 우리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만 누리실 수 있는 특별한 혜택 빠르게 전해드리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핵심 매매법이 담긴 전자책을 완성을 해서 유페이퍼와 알라딘에 12,900원에 판매 예정인데요. 출간 전에 완성 기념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무료 나눔 이벤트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분들은 모두 참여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다들 무료로 받아가셔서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전자책은 기초적이지만 무조건 알아야 하는 내용들부터 보조지표를 활용한 매매법과 단타 매매에 필요한 검색식, 그리고 수식까지 담겨 있습니다. 제가 보통 수식은 영상에서 공개를 해도 검색식은 구독자분들에게만 전해드리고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고 있는데요. 그런 조건 검색식들도 이 전자책 안에 담아놨기 때문에 보시면 너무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전자책 내용을 일부만 몇 개 보여드리면 이렇게 정말 기본적이지만 꼭 알아야 하는 기초적인 내용들부터 캔들의 종류와 캔들을 해석하는 방법, 그리고 거래량을 해석하는 방법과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호가창 보는 방법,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매매할 때 실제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조건 검색식까지 담겨 있고요. 이렇게 설정 방법까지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도록 그림으로 하나하나 캡처해서 설명해 뒀습니다. 자, 그리고 전자책 마지막에는 검색기와 같이 사용하는 수식들까지 이렇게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일부만 보여드리면서 중요한 부분들은 가려놨는데요. 받으시는 전자책에는 당연히 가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외에도 너무 좋은 고급 정보들, 수식들, 검색기 등 많은 자료집 준비해서 넣어뒀으니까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전자책 하나로 주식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까지 담겨 있으니까 괜히 돈 몇만 원씩 주고 뭐 책을 사거나 몇십만 원짜리 검색기 사지 마시고 무료로 받아가셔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전자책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기존 구독자 인증을 해주셨던 분들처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래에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010-2831-3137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문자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PDF 파일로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모바일로도 쉽게 보실 수가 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출퇴근 시간이나 주무시기 전에도 핸드폰으로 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벤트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인증해주신 분들, 이 전자책 못 받으시면 서운하잖아요. 기존 구독자 분들도 가능하시니까요. 010-2831-3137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전자책이 정식 출간이 되면 유료로 판매되기 때문에 받아보시게 되면 무단 배포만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화살표 신호는 마찬가지로 수식관리자 들어가셔서 신호검색에서 새로 만들기 하신 다음에 자, 이렇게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데 오늘은 좀 길죠. 이거를 제가 메모장에 옮겨 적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캡처해 두시는 게 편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지표 변수로 넘어가셔서 기간 1을 5, 기간 2를 20 이렇게 설정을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수식 검증, 작업 저장 해주시면 화살표까지 완성이 되는데 이거는 이제 화살표 수식이 좀 길어서 입력을 하셨는데 수식이 뭐 오류가 나거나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테니까요. 제가 그냥 이 수식은 더보기란에 같이 넣어둘 테니까 그대로 복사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식까지 알아봤습니다. 참 11월이 힘든 장인데요. 8월 블랙먼데이 이후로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바닥을 치면서 어려운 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뇌동매매는 자제하시고 더욱더 공부하시면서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시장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한화오션은 중장기적으로 가져갔어야 하는데 금액이 350만원 정도로 크지도 않았기 때문에 한 5% 정도 수익으로 청산은 했지만 말씀드린 대로 재료가 소멸된 게 아니기 때문에 지지선을 확인하고 재진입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에 좀 박차를 가하기 위해서 전자책 무료 나눔 뿐만 아니라 무료 추천 종목 이벤트와 종목 상담 리포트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요즘같이 어려운 장에서 어떤 종목을 가져가야 할지 종목 선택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한 개를 드리고 있고요. 종목 상담 같은 경우도 보유 종목 한 개를 선택을 하셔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앞으로의 주가 전망이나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짧게 요약을 해서 리포트를 작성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같은 경우는 빠르게 구독해 주시고 인증해 주시는 분들에게 아까 잠깐 보여드렸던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 있던 종목들 중에서 가장 큰 금액이 들어간 이 종목 드리려고 합니다. 모든 분들께 전해드리는 건 좀 한계가 있어서 선착순 30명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름 큰 금액을 베팅한 만큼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재료도 탄탄하고 그만큼 확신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선착순 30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자, 정리를 하면 전자책 이벤트는 출간 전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 전자책 이벤트 참여를 원하시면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종목 상담 이벤트는 종목명과 평단가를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무료 추천 급등주는 종목 이렇게 두 글자 아래 제 번호 010-2831-3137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구독자 수 하나 보고 진행하는 거라서 그냥 문자 보내지 마시고 꼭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